만약에 경매 목적물이 자 3억짜리다. 그죠? 근데 이 세입자는 한 1억 5천 임차 보증금이 있는 거예요. 근데 후순위라서 이거 날리게 됐어요. 쉽게 말하면은. 근데 말소 기준 권리인 이 저당권자가 뭐 한 2천만 원 정도 피담보 채권이 2천만 원이네. 그러면 이 세입자가 이 사람한테 가서 2천만 원 변제해주고 이 저당권 등기 말소를 요청할 수 있겠죠. 그럼 요거 없어지죠. 그럼 이 사람 어떻게 됩니까? 뒤에 가압류 있고 저당권이 있으면 이것 만약에 말소 기준 권리를 되면 이 사람은 뭐가 된다? 선순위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된다. 이런 경우가 생긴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대위변제 가능성에도 반드시 보셔야 된다는 거. 그리고 아까 설명 잘 하셨는데, 자, 인도받고 주민등록하면은 대항력 생기잖아요. 언제부터? 그날부터 1일 0시부터입니다. 그죠? 예를 들어서 저당권 설정이라고 전입신고이라고 같아요. 뭐가 우선이죠? 그러면은 저당권 설정일이 우선이죠. 왜냐하면 전입신고를 한 1일 0시부터 생긴다고 그랬잖아요. 대항력이. 중요합니다. 그죠? 자, 제가 오늘 설명드렸던 내용은 경매 스타트업이라고 해서 지난 시간 경매에 대한 내용을 맛만 봤지만은 이번에는 조금 더 심도 있게 경매 절차 분석과 그리고 임장활동 방법과 뭐 등등의 대항력과 관련된 부분을 보드판을 써서 이렇게 좀 보여드렸습니다. 다음번에도 경매에 대한 이야기를 좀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해볼까 싶어요. 왜냐하면은 여러분들 사실 경매 공부는 하고 싶은데 책 봐도 사실 되게 사례들이 많은데 사례들 어디까지나 사례일 뿐이지 정말 베이스라인을 정말 탄탄하게 해주는 책은 시중에 잘 없더라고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적어도 올 하반기나 내년 상반기에는 진짜 아파트 단독주택 정도는 입찰에 참가하셔서 낙찰 받으실 수 있는 정도까지는 한번 만들어 드리고 싶은 게 제 소망이에요. 그리고 참고로 이 슬라이드로 수요 스터디에서도 한두 번 정도는 더 리뷰를 해드릴 생각입니다. 그러니까 자주 나오셔서 같이 공부하셔가지고 좋은 결실 맺도록 해요. 자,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방금 발표를 해주신 윌키 임기영님은 또 현업이 따로 있으시지만 또 경매를 여러 번 낙찰을 받아본 적이 있는 경매 또 실제 전문가이시기도 합니다. 오늘 첫 시간에 또 이창민 팀장님께서 법의 이해 그리고 민법에 대해서 설명을 주셨고요. 송동현 팀장님께서는 또 증권 분석에 대해서 또 강의를 해주셨고요. 오늘도 좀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나요?
네.
네. 요즘 브렉시트다 여러 가지로 또 글로벌 이슈들 때문에 많이들 긴장을 해 계시는데요. 제가 며칠 전에 대구에서는 꽤 유명한 자산가를 만났었는데 그분은 어떻게 자산을 형성했냐고 물어보니까 IMF를 겪었고 또 서브프라임 모기지를 겪으면서 그때 오히려 저가 매수의 기회로 삼아서 엄청난 부를 형성했다고 합니다. 가난한 자는 현실을 불평만 하겠고요. 또 부자는 위기 속에서 기회를 본다고 합니다. 저희 부꿈사 회원들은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 부꿈사 정식 스터디는 이까지인데요. 오늘 새로운 또 스태프 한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김동률님 <laughs> 앞으로 좀 나와주시겠어요? 네. 저희가 이제 세 분의 이 속에서 또 강사와 또 스태프들이 있는데요. 6월 달부터는 또 김동률님께서 합류를 해주셨어요. 김동률님께서는 저희가 처음에 발대식 할 때부터 지금까지 아마 최다 <laughs> 참석률을 자랑합니다. 김동률님, 네.
안녕하십니까, 김동일입니다. 부꿈사가 1월 달에 처음 시작됐을 때부터 여기까지 계속 참석을 했었는데요. 그만큼 알차고 또한 이러한 모임은 없다고 판단됩니다. 이런 부꿈사가 지속적이고 활발할 수 있도록 서포트를 하면서 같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오늘 너무나 애쓰셨고요. 예, 안전히 귀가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번에 더욱더 알찬 시간으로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